자, 오늘은 저희 이제 착색면을 좀 했는데요. 저 수업에서 쓰고 남은 거 가지고 제가 수업을 듣지 않는 여러분들 위해서 간단한 이제 이런 패턴으로 만드는 파스타를 좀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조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farfalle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착색은 지금 이제 시금치, 네, 그거를 삶아서 데쳐가지고 갈아가지고 이렇게 밑에는 semolina, 그리고 위에는 이제 farina 00로 해서 시금치하고 같이 착색한 그런 무늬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스트라이프 무늬면이라고 하는데, 이걸 가지고 몇 가지 패턴을 좀 모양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는 이제 farfalle 한번 만들어 보죠. 이게 좀 잘랐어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이 필요하고요. 이런 자른 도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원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끝에만 이렇게 딱 가운데 찜 해주시면 이러한 모양의 이제 farfalle가 나오죠. 그래서 먼저 farfalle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ingannapreti라고 해서 속이 빈 이제 cappelletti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 꾹 집어서 양쪽으로 당기면 이러한 모양의 이제 파스타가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요거를 sorpresini라고, ingannapreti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그래서 좀 전에 얘기했던 sorpresini 이렇게 똑같이 하시고 나서, 네, 이렇게 ingannapreti를 만드시고, ecco qua 이렇게 만들었고요. Sorpresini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붙이지 마시고 비틀어 가지고 이런 모양. 저희 예전에 동서남북 게임 할 때 기억을 하시죠? 그래서 그러한 모양을 이렇게 쉽게 낼 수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붙이는데 붙이지 마시고, 이렇게 붙이는데 붙이지 마시고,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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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해서 이렇게 해서 만든 파스타가 이제 sorpresini라고 하는 이런 파스타도 있고요. 혹은 이제 라비올리 정도 있잖아요. 지금 라비올리 소가 없는데 라비올리 소를 가장해서 넣었다고 해서 가운데 딱 넣고 이제 tortellini 이렇게 딱 접죠. 접어서 가운데 이렇게 똑 이렇게 주름 딱 잡으시고 왼손을 넣어서 이렇게 돌돌돌 맞춰서 이런 모양으로 만드는 tortellini가 또 있고요. 자, 다시 한번 ecco qua 이제 소를 없으니까 소를 좀 넣어서, 넣어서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봉합을 하셔야죠. 새지 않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주름 잡으시고 당겨가지고 이제 이러한 모양, 가운데 링 모양으로 모양이 있어야 이제 tortellini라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시금치 패턴을 가지고 해서 몇 가지 파스타를 만들어 봤네요. 이거 farfalle, 그 다음에 여기 sorpresini, ingannapreti. 그래서 몇 가지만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패턴들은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다양한 모양의 파스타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시금치 패턴을 이용해서 파스타를 만들어 봤습니다. Ciao, arrivederci, 알폰소였습니다.